8월 27일 오전 국내 증시 요약. 오전 국내 증시는 개인 투자자의 순매수세에도 불구하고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가 이어지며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보합권에서 등락을 거듭했으며 특히 조선기자재와 비만치료제 관련 테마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1. 주요 지수 및 시장 동향. 오전 11시 30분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3180.010, 2%로 강보합세를 유지했습니다. 같은 시각 코스닥 지수는 801.08-0.07%로 소폭 하락했습니다. 투자자별 동향 개인이 2,767억 원을 순매수하며 시장을 지지했으나 외국인은 2,791억 원, 기관은 437억 원을 각각 순매도하며 지수 상승을 제한했습니다. 2. 특징 테마 및 주요 이슈. 조선조선기자재 한화오션과 HD현대중공업이 캐나다 초계 잠수함 프로젝트의 shortlist에 선정되고 한화그룹의 미국 필리 조선소에 대한 대규모 투자 계획이 발표되면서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비만치료제 미국 제약사 일라이릴리의 경구용 비만치료제 임상 성공 소식에 고바이오랩이 비만치료제 균주 미국 특허 등록 소식까지 더해지며 상한가를 기록하는 등 관련 테마가 전반적으로 강세였습니다. 아이폰 애플의 아이폰17 시리즈 공개 일정 확정 소식이 알려지면서 비에이치, LG이노텍 등 아이폰 부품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반도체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기대감이 커지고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상승하면서 삼성전자를 포함한 일부 반도체 관련주가 상승했습니다. 3. 주요 특징주. 코스피 삼성 이앤드 하나증권의 저평가 분석 보고서에 상승했습니다. 현대오토에버 현대차그룹의 로보틱스 사업 확대에 대한 역할 부여 기대감에 소폭 상승했습니다. 일진전기 하반기 실적 개선 전망과 전선 사업 환경에 대한 긍정적인 분석에 소폭 상승했습니다. 코스닥 고바이오랩 비만치료제 균주 KBL983이 미국 특허 등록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앱코 국립중앙박물관 단청 키보드의 완판 소식에 급등했습니다. 네오크레마 저분자 효모펩타이드 DNF-10의 상업화 단계 진입 분석에 급등했습니다. CP시스템 애플 파트너인 폭스콘에 초저분진 케이블 체인 공급 확대를 추진한다는 소식에 급등했습니다. WSI 자회사 인트로바이오파마가 경구용 비만 치료제 개발을 본격화한다는 소식에 급등했습니다. JST나 기업 운영자금 확보를 위한 자사주 처분 결정에 약세를 보였습니다.